네, 헤매고 헤맸는데 잠깐만. 아니 열매가 여기 이렇게 지천으로 널렸는데요? 지금 제 손에 있는 이 알갱이랑 얘랑 같은 거죠?
네.
같은 거 맞죠 지금?
예, 예.
드디어 찾았습니다. 온통 산초밭이더라고요.
독특한 냄새를 가진 산초는 향신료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. 보통 9월부터 10월까지 까맣게 익은 열매를 수확한다고 하더라고요.
네.
왜 그 향이 안 나지? 제가 어머 깜짝아, 아 깜짝아, <laughs> 깜짝아.
뭐 찾는데?
에?
요거?
이거요?
예, 조피.
조피?
예, 제피. 추어탕에 넣는 거고, 저거는 기름 짜는 거고.
네. 아니 아버님 근데 지금 보세요. 생긴 게 똑같이 생겼어요.
똑같지?
예.
예. 조피는 알이 이렇게 한 10개 미만으로 붙어. 근데 산초는 200개, 300개가 붙는다고.
아.
아, 지금 그러면은 제가 알고 있던 거는 이름이 제피라는 거고 산초는 또 다른 거네요.
예, 제피, 제피. 그렇지.
어렵다.
산초와 제피는 생김새가 비슷하지만 분명히 다른 나무인데요. 산초는 가지 끝에 많은 열매가 맺히지만 제피 열매는 가지 사이에 열리고요. 잎 모양도 산초는 둥근 반면 제피는 뾰족합니다.
네.
그러면은 이 산초는 어떻게 먹어요? 똑같이 이렇게 뭐 추어탕에 넣고 이런 걸 하나요?
산초는 이제 백숙 같은데 일부 넣어 먹긴 하는데, 산초는 이제 기름을 짜가지고, 옛날에는 이 산초 기름이 우리 집에 상비약이라.
에? 네.
그러니까 그걸 대모 산에 가서 따가와 기름을 짜가지고 저 벼름방에다가 저 못에다 항상 걸어놓고 이제 급할 때 그걸 사용하는 거라.
어머.
다쳐도 그걸 바르고 배가 아파도 그걸 먹고, 특히 이제 뭐 기관지가 안 좋다든지 위장이 안 좋다든지 또 갑자기 강난이 났다든지 할 때 이게 뭐 사람을 살리는 거라, 그때는.
네.
음.